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꽉 막혀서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뻥 뚫릴 때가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 궁금해하면서 막힌 곳을 지나갈 때쯤에 마침 그 지점에서 고속도로 순찰차 하나가 서 있는 것을 봅니다. 사고도 없고 특별한 이유도 없는 것 같은데 꽉 막혀 있다가 풀리는 경우, 그런 경우도 이제 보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이 순사, 순찰차가 거기 서 있어서 달리던 차들이 주의하려고 속도를 낮추고 서행을 하든지, 아니면 무슨 일인가 구경하려고 서행을 하든지, 아니면 실제가, 실제 사고가 있었든지, 하여간 거기를 지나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뻥 뚫려서 다시 제 속도로 달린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쯤 되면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지만 못된 생각도 들어요. 아니, 왜 하필 거기 순, 순찰차가 있어서 안 그래도 막히는데 더 정체시키는 그런 일을 하는가. 사실 순찰차가 거기 있었, 있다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안전한 운전을 하기 위해서 길잡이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당장에 내가 불편하니까, 내가 달릴 수 없으니까 그런 불평이 먼저 나오게 되고, 또 그것 때문에 오히려 병목의 원인이 됐다라고 어, 거꾸로 생각하면서 탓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호세아 선지자, 선지, 선지서를 읽으면서 그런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외치는 그 선포가 마치 순찰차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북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보다는 신앙 여정을 가는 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만하니까 다른 힘과 다른 위로를 찾아다녔던 것이죠. 그럴 때 호세아 선지자가 순찰차처럼 외친, 외친 겁니다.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돌아오라고. 일 절 이 절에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아, 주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너가 지은 죄가 너를 걸어 거꾸러뜨렸지만 너희는 말씀을 받들고 주님께로 돌아와서 이렇게 말하여라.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자비롭게 받아주십시오. 숫송아지를 드리는 대신에 우리가 입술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끊임없이 반복해서 외쳤습니다. 심판하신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사실 호세아 선지자 역시 마음이 편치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이 살 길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돌아오는 길밖에 달리 방법이 없었던 것이죠.
안전운전을 하도록, 서행을 하도록, 때론 사고가 있고 정체가 있고 병목 현상이 있는 신앙의 고속도로에서 안전운전을 위한 길잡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전체 열네 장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가운데 임박한 하나님의 선포를 선, 어, 전하면서도 오늘 십사 장에서 어, 마지막 그 소망의 에, 말씀을 잊, 잃지 않습니다. 선지자의 역할이 바로 이런 데 있죠. 신앙 여정에 병목이 있고 정체가 있을 때 돌아오라고 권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소망을 품고 함께 가자고 외치는 것이죠. 십사 장이 바로, 어, 그러한 마무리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호세아 선지자는 거듭거듭 외쳤죠. 오늘 십사 장만이 아니라 십일 장에서도 또, 어, 구석구석 곳곳에서 그렇게 외쳤습니다. 가령 십일 장 십 절 보면 이렇게 외칩니다. 주님께서 사자처럼 부르짖으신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님의 뒤를 따라 진군한다. 주님께서 친히 소리치실 때 그 아, 그의 아들, 딸들이 서쪽에서 날개치며 빨리 날아올 것이다. 이집트 땅에서 참새떼처럼 빨리 날아오고 아시리아 땅에서 비둘기처럼 날아올 것이다. 내가 끝내 그들을 고향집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심판을 외치면서도 소망의 메시지를, 에, 결코, 어, 늦추지 않고 또 돌아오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이 신앙의 여정을 달리는 이 고속도로에서 병목 현상에 다 발목 잡혀있는 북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에게 여전히 살 길이 있다라는 것을 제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돌아오라고 어둠 속에서 다시금 소망을 꿈꾸게 하고자 반복해서 외치고 또 외쳤던 것이죠. 호세아 선지자는 이처럼 북이스라엘 언약 백성들과 그 직분자들에게 그들의 걸림돌이 되어왔던 죄들을 참 마음으로 회개하라고, 그리고 그 죄악들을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치워버리라고 부르짖습니다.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하며 돌아오라고 호소하죠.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자비롭게 받아주십시오. 숫송아지를 드리는 대신에 우리가 입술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삼 절에 또 이렇게 다시는 아시리아와 같은 헛된 구원자를 의지하지 말라고 촉구도 합니다. 다시는 아시리아에게 우리를 살려달라고 호소하지 않겠습니다. 군마를 의지하지도 않겠습니다. 다시는 우리 손으로 만들어 놓은 우상을 우리의 신이라고 고백하지도 않겠습니다. 고아를 가볍게, 가엽게 여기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외치는 호세아 선지자의 그 호소와 또 이러한 고백으로 주 하나님께로 언약 백성들이 돌아온다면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참된 언약 백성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삶을 약속하시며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점을 호세아 선지자는 마지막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사 절부터 팔 절이죠. 내가 그들의 반역하는 병을 고쳐주고 기꺼이 그들을 사랑하겠다. 그들에게 품었던 나의 분노가 이제는 다 풀렸다. 내가 이스라엘 위에 이슬처럼 내릴 것이니 이스라엘이 나리꽃처럼 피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뿌리를 내릴 것이다. 그 나무에서 가지들이 새로 뻗고 올리브나무처럼 아름다워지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향기롭게 될 것이다. 그들이 다시 내 그늘 밑에 살면서 농사를 지어서 곡식을 거둘 것이다. 포도나무처럼 꽃이 피고 레바논의 포도주처럼 유명해질 것이다. 에브라임이 고백할 것이다. 나는 이제 우상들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나는 그에게 응답할 것이다. 내가 너를 지켜주마. 나는 무성한 잣나무와 같으니 너는 필요한 생명의 열매를 나에게서 언제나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신앙의 고속도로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길이 꽉 막힐 때가 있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앞을 향해 달려가다 보면 가다 서다를 반복할 때도 있습니다. 특별히 서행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구 절에서 거듭 이 점을 촉구하면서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언약 백성들만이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모든 언약 백성들에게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여기에 쓴 것을 깨달아라. 총명한 사람은 이것을 마음에 새겨라. 주님의 길은 올바르다. 의로운 백성은 그 길을 따라 살아가지만 죄인은 비틀거리며 넘어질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고 들을 수 있다는 것은 아직 은혜의 기회가 남아있다는 뜻이죠. 더 이상 이 말씀을 들을 수 없을 때가 옵니다. 그때는 이미 늦어버리죠. 그런 점에서 우리는 날마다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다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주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이제 막 막힌, 꽉 막힌 이 신앙의 고속도로를 뚫고 지나가서 여러분 앞에 예비된 은혜의 날을 시원하게 달려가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